실제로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얻은 자들은 이 간절함으로 인한 적극성들이 나타났어요. 예수님 사역 당시에 예수님은요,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. 그런데 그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을 때에 그들은 하나같이 간절하게 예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마음에는 낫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거든요. 나병 환자 10명, 예수님이 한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그들은 율법상 나병을 앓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? 저 멀리에서 예수님께 소리 지릅니다. 예수님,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. 예수님이 들을 수 있도록 소리를 외치는 거예요. 두 맹인은 수많은 군중 속에 쌓여가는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봅니다. 예수님, 예수님 들리겠습니까? 군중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가는데 아이고 따라가면 어떻게든 낫겠지? 낫겠습니까? 아니에요. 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큰 소리로 외칩니다. 다윗의 자손 예수여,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. 예수님 들으소서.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. 또한 예수님 병든 자를 치료하신다는 소문을 친구들이 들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내 친구, 아파 있는 이 친구를 침상째 들어가지고 예수님 앞에 갖다 놓습니다. 주여, 이 친구를 고쳐주시옵소서. 심지어는요, 12해 동안 혈루증 고통받은 이 여인은 예수님의 저 옷자락이라도 붙잡으면 고침을 받을까 하여 예수님을 따라가며 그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그런 적극성을 띄었기에 그들은 고침을 받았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거예요.